화장실에서 스멀스멀 담배 냄새, 음식 냄새, 악취, 벌레.
무슨 냄새야. 환풍기에서 나오나 봐.
이걸로 막아볼까?
하수구만 막는다고 악취 해결? NO! 진짜 문제는 환풍기! 막을 건 막고 내보낼 건 내보낸다! 환풍기 켤 때만 활짝 열리고 환풍기 딱 끄면 꽉 막아주는 획기적 환풍기 트랩 마가요!
아파트, 빌라 등 공동주택 어디나 1층부터 쭉 환풍기 속이 뻥 뚫려 다 통한다는 사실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환풍기 통해서 들어오는 짜증나는 담배 냄새, 음식 냄새, 악취, 물소리, 말소리, 음악소리 등등 소음, 먼지와 곰팡이, 거기다 벌레와 냉기까지 이제 다 막아낼 수 있습니다. 환풍기 틀면 활짝 열어서 습기 냄새 다 내보내고 환풍기 끄면 꽉 막아주는 마가요. 정말 정말 신기하죠?
뻥 뚫린 환풍기 속 사정! 집집마다 타고 돌아다니는 담배 냄새와 악취, 먼지와 곰팡이, 벌레, 소음, 냉기. 이제 단 5초, 5초만 투자하면 공구나 드릴 필요 없이 간편 부착! 누구나 초간편 설치! 환풍기 트랩 막아요!
착 붙이면 되니까 저도 할 수 있어요. 정말 쉬워요.
내부 자동 트랩 시스템! 켜면 활짝 개방되어 환기 유지! 끄면 꽉 막아서 냄새, 벌레 등 역류 방지! 눈으로 보세요. 우리 집에 절대 못 넘어오는 초강력 차단! 마가요의 획기적 강력 차단력! 담배 냄새, 악취, 음식 냄새, 락스 냄새! 마가요 덕에 이제 화장실이 조용해지고 깔끔해지는 효과! 냄새 없앤다고 방향제 매번 사놓을 필요 없어. 더욱 경제적!
막아요 하니까 윗집 아랫집 소음이 잘 안 들려요. 진짜 최고네요.
담배 냄새, 음식 냄새로 고통 제로! 날 풀리면 모기, 날벌레 염려 제로! 물소리, 말소리, 음악소리, 소음 염려 제로!
다른 집 담배 냄새, 음식 냄새가 환풍기를 통해서 들어온다는 걸 이제서 알았지 뭐예요.
마가요 덕분에 이제 냄새 없이 너무 깔끔해졌어요.
매번 새로 구매 NO! 단 한 번만 설치해두면 반영구적 사용! 한밤중 더 심하게 들리는 이웃의 불쾌한 소음을 막아주는 효과! 겨울철 냉기 차단 효과! 여름철 모기 벌레 차단 효과! 사시사철 다 활약하는 마가요! 유사품 절대 주의! 특허청 등록 정품! 100% 대한민국산 마가요! 담배 냄새 악취 마가요! 먼지 곰팡이 마가요! 벌레 마가요! 소음 마가요! 냉기 마가요! 마가요 덕에 우리 집 화장실 쾌적 깔끔! 강력한 3M 테이프 사용! 이렇게 무거운 아령도 거튼하게! 무려 5kg 하중 테스트 완료! 환풍기 트랩 마가요! 초간편 설치! 마가요 한 세트! 50% 폭탄 인하가 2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할인 찬스까지 덤으로! 화장실 두 개인 집은 두 세트 구매하셔서 냄새, 벌레, 소음으로부터 해방! 2만원대로 내 가족 아이들 건강하게 깔끔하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환풍기 트랩 마가요. 딱 5초, 5초면 설치 끝입니다. 드릴이나 복잡한 공구 필요 없습니다. 여성들도 어르신들도 어렵지 않게 5초 설치! 내부 자동 트랩 시스템이 켜고 끌 때마다 막아주고 열어주고 알아서 다 합니다. 이젠 마가요 설치해서 담배 냄새, 음식 냄새, 모든 냄새로부터 해방되시고 욕실 습기로 인한 곰팡이, 먼지, 소음과 벌레, 냉기까지 싹 간편하게 막아보세요.
담배 냄새와 악취, 먼지와 곰팡이, 벌레, 소음, 냉기 환풍기 통해서 우리 집에 다 들어온다는 사실 아십니까? 이제 단 5초, 5초만 투자하면 공구나 드릴 필요 없이 간편 부착! 누구나 초간편 설치! 환풍기 트랩 마가요! 내부 자동 트랩 시스템! 켜면 활짝 개방되어 환기 유지! 끄면 꽉 막아서 냄새, 벌레 등 역류 방지! 눈으로 보세요.
우리 집에 절대 못 넘어오는 초강력 차단 마가요의 획기적 강력 차단력, 놀랍죠?
환풍기로 들어오던 악취 담배 냄새 이젠 안 들어오네요. 최고입니다.
힘들게 지저분하게 비닐로 막는다 잊어라. 손쉽게 고치기만 하세요. 동그란 환풍기, 네모난 환풍기, 어디나 다가 호호 다 맞는 사이즈.
진짜 너무 설치가 쉽네요. 2만원대로 환기구로 들어오던 벌레, 냄새, 소음 걱정 싹 사라졌어요.
다른 집 담배 연기로 고통받던 분도, 역한 냄새가 내려와 힘들었던 분도, 이상한 냄새와 벌레 원인을 알기 힘들었던 분도 모두 모두 마가요 덕에 해피한 일상. 화장실 스트레스 탈출, 늘 청결한 화장실, 유사품 절대 주의, 특허청 등록 정품 100% 대한민국산 마가요. 강력한 3M 테이프 사용. 이렇게 무거운 아령도 튼튼하게 무려 5kg 하중 테스트 완료. 담배 냄새 악취 막아요. 먼지 곰팡이 막아요. 벌레 막아요. 소음 막아요. 냉기 막아요. 마가요 덕에 우리 집 화장실 쾌적 깔끔. 환풍기 트랩 막아요. 초간편 설치 마가요 한 세트 50% 폭탄 인하가 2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할인 찬스까지 덤으로. 화장실 두 개인 집은 두 세트 구매하셔서 냄새, 벌레, 소음으로부터 해방. 20,000원대로 내 가족, 아이들 건강하게 깔끔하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